안녕하세요. 메다카 좋아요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영상을 만들고요. 우선은 요즘 저도 조금 많이 힘들어서 어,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들도 있어서 영상을 만들기가 조금 그랬어요. 그래서 음, 가만히 조금 지켜보면서 관망하면서 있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일월하고 삼월달은 괜찮았지만 삼월달 들어오면서 수익률이 조금 안 좋죠. 근데 지금 삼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보수적으로 하려고 항상 보수적으로 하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신규 매수는 거의 안 하고 있는 중이고, 신규 매수를 하더라도 아주 소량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스캘핑을 할 수는 있는데 굳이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조금 몸이 안 좋고 조금 머리 아픈 일들이 조금 있어서 삼월 내내 지금 머리가 아프거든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너무 조바심 내면 음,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 종목을 믿으면 꼭 기회가 온다 라는 말씀을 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이제 배당주로서 좋아하는 이제 쌍용 씨앤이 같은 경우를 이제 다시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쌍용 씨앤이 같은 경우는 이제 자리가 이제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이백오십 원 요 사이에서 이제 거의 대부분 박스가 이루어져요. 박스가 이루어지는데 어, 쌍용 씨앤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아리알리님한테 이제 글을 하나 썼는데 카페에 어, 쌍용 씨앤이는 이제 분기 배당주잖아요. 그래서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네 번의 배당이 들어오게 돼요. 네 번의 배당이 들어오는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박스예요. 박스. 박스인데 이 파란색은 제가 이제 매도 타점이라는 건 아시죠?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걸리는 라인이 있어요. 그게 뭐, 뭐냐 하면 이제 칠천구백 원이 하나가 걸리고, 그 다음에 팔천 원, 그 다음에 팔천이백오십 원 뭐 이렇게 걸리기는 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쌍용 씨앤이에서 내가 한번 배당을 받으려고 예를 들어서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한 십만 원씩, 아, 혹은 오십만 원씩, 오십만 원이면 거의 천만 원어치를 매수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일 년에 한 사백오십만 원 들어오는 건데, 어, 그거는 각자 능력대로 하시는 거니까 그건 뭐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어, 차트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칠천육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 매집 타점이 들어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백만 원어치를 매수를 했다. 그러면 기다리면서 이제 라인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라인이 칠천칠백 원, 저 같은 경우에는 칠천칠백 원서부터 모으는 경우도 있거든요. 칠천칠백 원, 칠천구백 원, 팔천 원, 팔천이백 원이 있는데 중간중간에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천오백 원 오는 그 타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십일 년 삼월이잖아요. 약 일 년 동안 아, 이거 다 따지면 한 이십, 삼십 일밖에 안 될걸요. 칠십오, 칠천오백 원 오는 게. 그렇기 때문에 칠천칠백 원에서부터 칠천육백 원, 칠천오백 원 하여튼 요 사이에서 매집을 하셨다가 중간중간에 올라오면 그때마다 한 번씩 팔면서 나가야 되는 그런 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때 전부 다 다 팔면 안 되고요. 얘가 어차피 배당락들이 들어와요. 배당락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배당락 들어오는 걸 보면서 저점을 잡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배당락이 들어올 때 내가 배당금을 십만 원어치를 받을 것이다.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러면 십만 원어치의 배당금을 받을 것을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어, 그만큼의 물량을 털어야 되겠죠. 근데 그 터는 거는 각자 알아서 터시는 거니까 뭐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제 기준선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게, 음, 제가 삼월 칠일 날 이제 식품주랑 리테일 잘 보셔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가, 어, 대상하고 지에스 리테일이었는데 대상이 칠백 원 주던가요? 주당? 지금 까먹었는데 리테일이, 지에스 리테일이 천 원 주거든요, 주당. 근데 이건 일 년에 한 번씩 줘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모으시면 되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얘가 전저점 이만 원까지 떨어지잖아요. 네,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생각을 하시면서 음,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인플레랑 곡물값 전부 다, 다 올랐잖아요. 그래서 인플레 온다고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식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어, 식품주에서 그래, 그래도 가장 괜찮은 것은 이제 씨제이 씨제이 제일제당하고 씨제이 프레시웨이 뭐 이런 씨제이 계열들이 괜찮기는 한데, 이제 대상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아요. 대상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데, 대상 다들 아시죠? 청정원하고 뭐 이런 거. 그래서 대상도 오래 보면서 꾸준히 모으기에는 괜찮은 종목이다. 그리고 이 주봉으로 확인을 하시면 박스예요. 그래서 길게 보실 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조금 조금씩 한 번에 많이 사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카페에서 올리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 급등주들 같은 경우는 거의 안, 말씀을 안 드려요. 천천히 모으고 보시고 모으셔야 돼요. 그리고 지에스 리테일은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 요 사이가 가장 강력한 박스인데 이만 구천 원을 뚫으면 예전 자리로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이제 조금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평은 지금 무너진 상태죠. 근데 거의 대부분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얘도 월봉으로 보면 박스가 보이실 거예요. 박스가 보이실 거니까 천천히 모으실 분들은 천천히 모으시면 괜찮을 종목이에요. 천천히 모으시라는 말씀은 급등을 하지 않더라도 어, 천천히 보시, 보시면서 이제 파실 때 되면 파셔야 돼요. 괜히 꾸준히 잡고 있지 마시고 파실 때 되면 파시는데 일정 가격대가 온다 그러면 조금 물량 싣고 그 다음에 다시 팔고 뭐 이런 어, 유두리 있게 움직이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카페에서 최근에 말씀드렸던 거 현대제철 어, 삼만 칠천 원까지 무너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모으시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동차랑 그 다음에 조선 쪽 영향을 받아요. 근데 요즘 아시다시피 자동차랑 조선이 조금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을 하시면서 어, 보시면 되고, 근데 현대제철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월봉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주봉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가격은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대동 말씀드렸죠. 대동은 칠 일날 말씀드린 다음부터 굉장히 좋게 계속 흐름 가고 있죠. 근데 지금 못 잡았다고 하더라도 대동은 다시 기회가 와요. 그래서 어, 제, 대동은 이제 최고로 떨어지면 지금 제 생각인데 구천이백오십 원까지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만 천 원에서 만 오백 원 요 사이가 최근 흐름에서는 매수 타점이 될 거니까 놓쳤다고 하더라도 조금 기다리셨다가 요 가격대가 온다 라고 하면 잡는 방향도 있고, 또 하나는 단기로 본다라고 하면 오늘 흐름 끝나고 내일 흐름 봤을 때 스캐핑할 수 있는 자리가 올 거고요. 또 하나는 육십 일선하고 이십 일선 골드크로스 났을 때 그때를 노리는 방향도 있어요.
그리고 음, 그런 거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건설기계 굉장히 흐름 좋게 나오죠. 그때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월봉하고 전부 다, 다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어느 가격대가 되면 조금 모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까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우선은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쪽 그리고 건설경기 쪽 타가지고 이제 계속 좋게 흐름이 나오는데, 이게 계속 좋게 갈 것이냐 아니냐 요거는 이제 조금 다른 얘기가 돼요. 근데 다만 이게 빠지면 어디까지 빠질 것이다 라고 대략적으로 예측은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물량 조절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물량 조절이 가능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보시면서 천천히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육십 육십 일선하고 백이십 일선 조금 좀 더 더 올리면 얘가 조금 조금씩 만나겠죠. 근데 이십 일선이 이제 데드 크로스 나면서 쭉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다시 한번 만나서 올라갈 것이냐 말 것이냐 그 기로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일목균형표 잘 보시면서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얘가 미끄러진다라고 하면 삼만 이천 원까지는 우선 보세요. 그리고 삼만 이천 원까지 본다고 하더라도 중장기적으로는 조금 나은데, 지금 흐름에서는 음, 월요일날 주말 뉴스가 어떻게 됐는지를 봐야 되지만 아마 좋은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사만 사천 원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그린푸드. 현대그린푸드는 주당 이백십 원씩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계속 꾸준히 모아요. 팔지도 않고 꾸준히 모으는데, 현대그린푸드 같은 경우는 만 천 원인가요? 그때까지 보고 있어요. 만 천 원까지 보고 있는데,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느 타점에서 들어갈 것이냐. 그러면 팔천이백 원 언더예요. 팔천이백 원 언더고 평단 팔천 원 맞추면 가장 좋은데, 팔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요 사이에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흐름은 골드크로스 났죠. 골드크로스 났는데 얘가 지금 팔천육백 원을 깨서 올라갈 것이냐 말 것이냐가 조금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그렇게 나쁘지 않는 흐름. 그래서 얘도 오랫동안 모으기에는 좋은 종목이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뭐 저번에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덕산 테코피아랑 비에이치는 잘 버티고 있죠. 잘 버티고 있으니까. 근데 요즘 전자제품 쪽이 조금 그렇죠. 그래서 비에이치 같은 경우는 그 애플 그 아이폰하고 이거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아이폰 좋은 소식 들리면 다시 또 한번 또 기회를 줄 거예요. 근데 비에이치 같은 경우는 떨어진다라고 하면 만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모으셔야 돼요. 그리고 덕산 테코피아 같은 경우는 저번에 제가 어, 덕산 테코피아 좋은 마인드님 한테 한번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덕산 테코피아 같은 경우는 딴 거보다는 저 이만 팔천오백 원에 평단 맞춰져 있어요. 이만 팔천오백 원에 평단 맞춰져 있고 지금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까지는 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요즘 흐름이 이만 육천오백 원은 아직까지 지키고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언제 다시 또 매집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만 육천팔백 원 라인 터치하고 어, 이탈할 경우에 다시 한다. 근데 마찬가지로 그렇게 됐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움직였고요. 그래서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는 이만 이천 원까지 떨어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흐름이 깨졌기 때문에 비에이치랑 덕산테코피아는 흐름이 깨졌기 때문에 조금 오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물량들 잘 조절을 하시고, 그 다음에 무조건 물타기를 한다고 하시는데 물타기를 할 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좌가 두 개가, 두 개를 만드셔야 되거든요. 하나는 뭐냐면 물량이 적을 때는 거기에다가 그냥 물량 쏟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이제 평단이 낮, 낮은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동일한 증권사에 계좌를 두 개를 만드셔서 하나는 주로 움직이시는 거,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물렸다, 물렸다. 그러면 여기다 바로, 바로 물타기를 하지 마시고 얘를 반대편 두 번째 세컨 계좌로 옮기고 어, 본 계좌에다가 어, 다시 그만큼의 주수를 매수를 하셔서 기다렸다가 올라오면 어, 팔고 다시 흐름 좋게 나오면 얘를 다시 또 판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계좌 두 개를 운영하는 방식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나중 돼서 제 영상을 만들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덕산 테코피아랑 비에이치는 약간 좀 흐름이 깨졌기 때문에 비에이치는 물론 잘 버티고는 있긴 있지만 조금은 보셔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너무 안 만들어서 이제 영상을 어, 만들면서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해서 이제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어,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이제 음, 중간중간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대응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선급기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다 공유를 해 드릴게요. 그래서 어, 참조를 하시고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메다카 좋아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